안녕하세요. 어, 나의 공부 방법이라는 주제로 노트 필기의 중요성에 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게 될 법과대 법학과 공팔학번 문승아입니다. 음, 제가 학부생활 하면서 음, 학점관리의 한 삼 요소 정도로 제가 한번 제 나름대로 한번 꼽아봤는데요. 어, 우선 제 생각에 첫 번째 요소는 일단 출석입니다. 음, 여러분이 좋은 학점을 얻고 싶은데 어, 출석을 안 한다는 것은 일단 말이 안 되죠. 일단 출석을 하게 되면 어, 좋든 싫든 수업에 참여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일단 필기를 하, 해야 됩니다. 근데 어, 대부분의 학생들이 음, 하루 이틀 정도는 빠져도 친구나 아는 사람의 필기를 빌려서 이제 뭐 그날 수업을 메꿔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 많은데, 근데 일단은 그렇게 되면은 단편적으로 그날 부분은 뭐 커버할 수 있는데 한 학기 전체의 그 강의의 맥을 이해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무조건 웬만하면은 출석을 다 하셔가지고 본인이 직접 필기를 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일단 출석을 하게 되면 음, 수업 도중이나 아니면 수업 끝나고 교수님께 그 궁금한 사항을 질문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일단은 그렇게 해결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좋은데 출석을 하게 되면 어, 교수님께 어, 자신이 좀 수업에 대한 참여도가 높고 어, 적극적이라는 그런 인상을 심어주게 돼서 교수님과 관계에 있어서도 되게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 다음 요소는 일단은 오늘 제가 여러분께 강조를 하고 싶은 필기를 잘하자인데요. 어, 일단 그 첫 번째 팁은 제 생각에는 강의 계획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대부분의 학생들이 강의 계획서에 대해서는 별로 그렇게 중요성을 인식을 잘 못하더라고요. 근데 음, 일단 수강 시작을 하게 되면은 제일 처음 화면에 나타나는 게 강의 계획서예요. 어, 일단 강의 계획서를 저는 매 수업마다 출력을 해서 지참을 해가지고 음, 수업 시작 전 한번 읽어봅니다. 읽어보고 오늘 수업이 어떤 내용이 다루, 다뤄질지 아니면 이번 주에는 어떠한 어, 테마가 다뤄질지를 일단 예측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수업 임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의 차이는 되게 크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거는 어, 뒤에 말할 필기하고도 되게 연관이 깊은 내용입니다. 어, 그래서 일단 제가 한번 예시로 제가 들었던 과목 어, 사진을 찍어봤는데요. 아, 보시면은 이 교수님은 되게 특이하게 어, 강의 계획서에 많은 내용을 되게 담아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어, 왼쪽에 보시면 그 한 주의 주제가 나와 있고 오른쪽에는 그 참고 문헌과 어, 주요 논문 같은 게 실려 있어요. 근데 이거를 그냥 어, 뭐 뽑아만 놓고 집에 놔두는 것보다는 매 수업마다 지-, 지참을 하게 되면은 어, 교수님이 또 중간중간에 중요한 논문이나 아니면 본인의 논문 아니면 중요한 참고 문헌 같은 거를 언급을 하시면은 그때그때 체크를 하게 될 수 있죠. 그래서 나중에 중간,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공부할 때도 어, 더 많은 도움이 되게 됩니다. 이거는, 음, 강의 기획서는 아닌데 제가, 어, 이, 보통 인문학 수업을 듣다 보면은 개론 수업을 들으면은, 어, 교과서를, 어, 사용하는 게 많잖아요. 근데 교과서가 대부분 되게 두껍고 양도 많고 한 번 읽는다고 해서 이해가 잘 안 되는 게 많습니다. 근데 저는, 음, 맨 앞에 목차를 직접 필기로 저-, 따로 놓-, 적어가지고 왼쪽에 놓고 교과서랑 비교하면서 읽었어요. 근데 그렇게 하니까 내가 읽은 부분이 지금 어떤 부분 안에 있고 또 다음 내용은 어떤 내용이 이어지고 그런 약간 구조와 체계를 세울 수 있게 돼서 되게, 어, 효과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목차를 좀, 음, 손으로 써도 되고 아니면은 뭐 타이핑을 해도 되-, 되고 그런 식으로 좀 따로 뽑아서 활용하시는 것을 더 추-, 추천드립니다. 네, 그 다음 팁은 핵심을 정리하는 건데요. 어, 뭐 당연한 소리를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근데 저는 그 일반적인 그 줄노트 말고 줄노트 보면은 왼쪽에 칸이 분리된 노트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사용해서, 어, 왜냐면 교수님이, 어, 판서를 따로 하시지도 않고 뭐 저희가 필기를 하는 거를 기다려 주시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자, 쭉 말씀을 하시는데 이거를 받아 적다 보면은, 어, 두서가 없죠. 저 쓰는 자신도 계속 점점 적-, 적다 보니까, 어, 이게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건지도 이해가 안 될 뿐더러 나중에 필기를 보게 되면, 어, 이게 도대체 무슨 내용인지 기억도 잘 안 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왼쪽 칸을 이용해서 그 단락단락만의 소주제를 적었어요. 그래서, 어, 소위 키워드라고도 하죠. 그래서 그런 거를 옆에다가 짤막짤막 적어 놓는 게 나중에 복습할 때 되게 효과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그 나름대로 했던 거를 사진을 찍어왔습니다. 보시면, 음, 일단 이렇게 쭉 적었죠. 적는데 왼쪽에 보면은, 어, 이게 아마 전공 수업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왼쪽에 보면은 규범으로서의 법, 그 다음에 이쪽, 이쪽은 규칙으로서의 법, 이런 식으로, 어, 짤막짤막하게 주제를 적어주면은 훨씬 그 내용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것도 그 다음 장인데요. 이런 식으로, 어, 왼쪽에 이렇게 칸에다가, 어, 짤막짤막한 소주제를 적어주는 게 되게 효과적이었던 것 같아요. 이거는 다른 전공 수업이었는데요. 이건 역시 똑같이 왼쪽에다가 이렇게 주제를 적었습니다. 근데 주제를 뭐 거창하게 뭐 구체적으로 적을 필요도 없고 그냥 본인이, 어, 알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해서 단어, 단어 정도로 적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교양 수업이었어요. 교양 수업 역사 관련 교양이었던 것 같은데 역시 교양도 똑같아요. 저는 제 생각에는 전공과 교양은 뭐 그렇게 공부 방법이 다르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어, 왼쪽 보시면은 어, 훈구파가 보수화되는 뭐 경제적인 조건, 그 밑에는 뭐 정치적인 조건, 마지막에는 뭐 훈구파의 성리학적 한계, 이런 식으로 카테고리를 정해서 이렇게 주제를 정리해 주시면은 어, 되게 효과적입니다. 어, 필기에 관해서 마지막 팁은 어, 교수님의 모든 말씀은 중요하다는 건데요. 음, 교수님의 어, 스타일에 따라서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수업에 관한 내용만 딱딱하게 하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어떤 분은 중간중간 농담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수업 시작 전 도입 부분에 어, 최근 뭐 이슈가 되고 있는 시사 문제를 언급하시면서 시작하는 분도 계시잖아요. 근데 대부분 그런 뭐 어떤 수업이든, 근데 그 본 수업이 아니면은 보통 학생들은 그냥 필기를 하지 않고 그냥 어, 교수님만 쳐다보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 같은 경우는 어, 일단 모든 교수님 말씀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다 받아 적었어요. 그래서 음, 좀 과하다 싶을 정도 적긴 했는데, 근데 나중에 보니까 음, 되게 그 중에 중요한 말씀도 많으셨고 또 수업과 연관된 것도 되게 많더라고요. 어, 우리가 좋은 학점을 얻고자 하는 것은 이런 세세한 부분도 놓치지 않는 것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음, 그리고 또 이 중요하다는 거 판단하는 것 자체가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어차피 수업은 교수님이 하시는 거고 교수님이 출제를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이런 건 세세하게 다 챙기는 것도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제가 하나 예를 갖고 왔는데요. 이게, 이게 교양 수업이었던 것 같아요. 보니까는 어, 수업 시작 전에 학생이 갑자기 질문을 했어요. 그 역사는 과연 진보되는가? 생뚱맞은 질문을 갑자기 했는데, 이거 가지고 또 교수님이 또 약간 장황하게 설명을 하셨는데 이것도 다 저는 적었거든요. 보시면은 뭐, 뭐 사례도 들, 들, 들으시면서 본인이 또 생각이 옛날과는 또 달라진 어떤 부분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언급을 하셨는데 이거 다 적었는데, 나중에 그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것도 되게 그 수업과도 되게 관련이 있던 내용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세세한 부분도 다 챙기시는 게 효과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어, 저는 그래서 일부러 이 나눴어요. 밑에 부분은 이제 본 수업 시작 부분이거든요. 근데 위랑 아래를 좀 분리해가지고 나중에 좀 알아볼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좀 표시를 해놨습니다. 네, 그 좋은 학점 받기 위한 세 번째 요소로 저는 시험 전 한 장 요약이라는 걸 어, 들었는데요. 음, 출석을 열심히 하고 수업에 열심히 참여하고 그다음 필기를 열심히 했는데 마지막 마무리를 정리를 못한다면은 결국 결과는 좋지 않겠죠. 그래서 저는 항상 시험 전, 시험 하루 전이나 아니면은 어, 시험 전 한두 시간 전에 그 빠르게 그 범위를 다 훑을 수 있도록 한 장 정도로 페이퍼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한 장 분량으로 출제 가능한 부분을 요약하는 건데요. 자신의 필-, 기존 필기를 바탕으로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돼요. 근데 이, 이 역시 전공과 교양 공부법은 저는 다르지 않다고 봐서 똑같이 했어요.
그래서 음, 왜냐면은 그 이렇게 정리를 하지 않으면 시험 전날이나 시험 전 한두 시간에 그 많은 부분을 한 번에 읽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리고 그때는 그리고 심리적으로 압박감이 있기 때문에 어, 결코 이렇게 효율적으로 읽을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는 했는데요. 이건 역시 제가 음, 제 예시를 갖고 왔어요. 이거는 전공 수업이거든요. 그 법대 전공 수업인데 아마 회사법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이, 왼쪽은 대표이사에 관한 어, 여러 논점을 한 세 가지 정도로 추적해가지고 정리를 했고요. 오른쪽은 또 회사에 대한 책임 파트에서 또 문제가 될 만한 걸 제 나름대로 아니면 교수님이 강조하신 부분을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시험 전날에 이렇게 한번 보면은 되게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어, 이거는 교양 수업인데 어, 교양 불어 초급이에요. 제가 불어를 배운 적이 없어가지고 되게 어려웠던 과목이었는데 음, 불어에서도 문법 중에서 어려운 부분을 좀 뽑아가지고 이렇게 몇, 몇 장으로 정리를 해서 시험 전에 활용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 교양 수업 중에 역사 과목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왼쪽은 광무개혁에 관한 내용을 한 장으로 정리했고요. 오른쪽은 효명세자 개혁에 관한 그 파트를 또 이렇게 한 장으로 정리해가지고 시험 전에 활용했었습니다. 네. 이거는 음, 교양 수업 중에 교수님이 약술을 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어, 근데 약술을 논점, 그러니까 몇 대 주제는 찝어주시는데 구체적 내용은 말씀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 주제에 관해서 제 나름대로 그 필기를 바탕으로 페이퍼를 만들어서 정리를 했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좀 긴, 긴 약술에 관해서 또 미리 좀 페이퍼를 만들어가지고 한번 써봤어요. 이렇게 써보면은 어, 나중에 그 시험에 쓸 때도 훨씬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페이퍼를 활용하시는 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제 이제 제가 말씀드린 음, 팁은 다 끝났고요. 근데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그래서 뭐냐면 목표를 설정하는 거예요. 어, 제가 좀 부끄럽게도 일 학년 때는 학점이 별로 안 좋았어요. 이 점대였는데 어, 출석도 잘 안 하고 뭐 대리 출석 부탁하고 맨날 놀러 다니고 그랬었는데, 근데 제가 그렇게 지냈던 거에 자체는 후회는 없어요. 근데 제가 딱 한 가지 후회되는 게 목표를 설정하지 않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음, 이게 제가 여기서 목표를 말씀드리는 게 구체적으로 내가 뭐 몇 살 때 어떤 걸 하고 어떤 페이를 받고 구체적으로 뭘 하는 게 아니라 막연하게나마 내가 어떤 걸 하고 싶다, 아니면 내가 어떤 공부를 해보고 싶다, 학부가 끝나고 뭐 유학을 가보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나마 막연하게라도 목표를 세우고 있는 자와 없는 자의 차이가 되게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설령 목표를 세웠는데 좀 놀, 놀다가 아니면 다른 활동을 하다가 다시 돌아왔을 때는 다 충분히 준비할 수 있는 힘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어, 이런 게 없이 그냥 생각 없이 보내면은 나중에 와서는 되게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자신만의 목표를 설정해서 공부를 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네, 남은 방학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